점의 위치를 잡고요. 그 다음에 일사분면의 점 P에서 초점을 향해서 직선을 긋고 나서 이렇게 직선을 이렇게 긋는답니다. 그 다음에 원, 그리고 나서 이제 요 이름을 이제 큐알을 잡아야 되는데, 큐알을 잡아야 되는데, 어, 제가 이제 왜 위에, 위에 있느냐, 아래는 왜 안 되냐, 뭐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지금 여기가 R이고 여기가 Q가 되려면, 되려면 각을 한번 잠깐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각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 음, 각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 일단은 여기가 뭐 한 세모라고 할까요? 그리고 여기를 뭐 이렇게 표현해 봅시다. 이렇게 표현해 줘요. 자, 그러면 문제 조건을 봤더니 F, F P, F, F P 각이 지금 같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럼 여기가 세타면은 여기가 세타일 거고, 그러면 여기는 이 세타가 될 거고, 그럼 여기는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잖아요. 그럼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고, 그럼 여기가 평행할 수 있으려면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가 돼야 됩니다. 그죠? 그럼 여기가 이 세타가 돼야 되니까, 어? 여기 이 세타? 여기 세타인데, 아, 그러니까 큐알은 여기 쓰면 안 되고 여기 써야 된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 체크할게요. 여기와 여기 각이 같습니다. 세타, 세타, 이 세타. 이 세타면은 백팔십 마이너스 이 세타. 그럼 여기가 백팔십 마이너스 이 세타, 여기가 이 세타. 이 세타, 이, 여긴 이 세타인데 여긴 세타. 모순되죠. 그래서 큐와 R이 여기 써야 된다는 것을 먼저 인지를 하고 시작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어, 관계를 보니까 어, 여기 길이가, 여기가 이제 중점이죠. 중점이고, 그 다음에 문제에서 평행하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이렇게 평행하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평행하다고 그랬으니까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도 이제 같을 거고요. 같을 거고, 그 다음에는 또 뭔 얘기를 할 수 있냐면 평행선 관계에 의해서 여기가 세타고 여기가 세타면 여기 또 세타가 돼버리죠. 그러면은 이 R이라는 애가 뭐하는, 아, O라는 애가 뭐가 되는 거냐면 O는 삼각형 F R F의 외심이 되면서 수직이 됩니다. 그림을 하나를 따, 따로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clears throat> 그러면 이게 이제 구십 도라는 걸 이용할 거고, 여기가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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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여기는 이씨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고요. 그러면은 이씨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오분의 삼이니까 그러면은 오분의 육 C가 될 거고요. 여기 길이는요. 그러면서 이제 정보들을 다 하나씩 뽑아내야겠는데, 어, 이런 거죠. 그럼 여기가 오분의 십이 씨가 되면서 P, F F의 면적에 대한 정보, 이 길이를 C로 표현할 수 있고 여기를 C로 표현할 수 있고 세타에 대한 정보가 나왔으니 이 정보를 이용해서 이분의 일에 오분의 십이 그리고 이씨 그리고 코사인 세타, 어, 코사인 세타 오분의 사죠. 이렇게 하면 약분하고 약분하고 십이도 약분하고 그러면 C의 제곱은 오의 제곱을 이의 제곱으로 나눈 거니까 길이들이 다 나와버렸습니다. C가 이분의 오죠. 그러니까 여기는 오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길이는 이가 되고, 아, 삼이 되고요. 삼이 되고 여기 길이는 육이 됐습니다. 여기 길이는 오가 됐고요. 예상한 부분이죠. 어느 정도는. 이등분 삼각형을 했으니까. 자, 근데 질문에서는 뭐를 묻고 있냐면 피큐를 묻고 있어요. 피큐를 묻고 있습니다. 자, 피큐를 묻고 있다. 근데 세변 길이는 전부 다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여기 수직인 것도 알고 있다. 여기 알파라는 것도 알고 있다. 그러면은 여기 삼이죠. 아, 알파가 아니라 세타구나. 코, 코사인 세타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잖아요. 그죠? 코사인 세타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변수를 좀 표현하면은 이런 표현이 되는 거죠. 어차피 피큐 구하는 거니까 제가 여기를 x라고 쓸게요. 그러면 여기 길이가 오니까 오 빼기 x라고 쓸 수 있고, 또한 타원의 정의죠. 얘와 얘의 합은 초점 간 거리가 되어야 하니까 뭐가 돼야 되죠? 얘가 오 빼기 x. 아, 아니지, 아니지. 타원에서는 이거죠. 타원에서는 초점에서 점까지 얘네 둘, 이 둘의 합은 주축 길이가 돼야 되죠. 주축 길이. 얘네 둘의 합은 이 길이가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주축 길이를 알아야 되는데 아까 전에 여기가 얼마라고 그랬죠? 여기가. 아, 여기가 지금 오예요. 그리고 여기 삼입니다. 그럼 사죠. 그러면은 주축 길이는 칠이 되니까 여기가 이분의 칠. 어찌 되었든, 어찌 되었든 여기가 이분의 칠, 여기 P, 여기가 F, F 다시. 그럼 피에프 다시와 피에프 길이 합은 칠이 되어야 하니까 여기가 오 빼기 X라면, 그렇죠.
F-Q는 x 플러스 이가 돼야 됩니다. 여기서 바로 다시 또 코사인 법칙을 써야 돼요. 그래서 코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코사인 세타 오분의 삼입니다. 그럼 세타가 마주보는 게 어디 갔지? 어, 여기 있죠. 요거, 요거, 요거 뭐라고 했죠? x 플러스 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육이고 x고 육의 제곱 x제곱. 이제 계산이 좀 깔끔하게 떨어져야 될 텐데, 아, 그러면 여기는 십이 엑스고요. 분자는 삼십이 마이너스 사 엑스, 사로 나눠 떨어지니까 팔 빼기 x, 삼 엑스. 그러면은 구 엑스, 오 팔에 사십 빼기 오 엑스. 따라서 x는 십사분의 사십, 칠분의 이십으로 정리가 됩니다. 좀 어렵습니다, 생각보다. 첫 번째로는 제가 이제 여기서 왜 여기가 R이 아니고 여기가 Q가 아니지 설명했죠. 세타, 세타, 이 세타, 백팔십 마이너스 세타, 백팔십 마이너스 이 세타, 이 세타, 세타 말이 안 된다. 그래서 Q와 R의 위치는 여기로 된다. 그런 다음에 여기가 원점이 중점이잖아요. 일 대 일인데 평행선, 그럼 일 대 일. 게다가 여긴 세타, 세타. 아, 그럼 이등변 삼각형? 아, 그렇다면 얘는 다시 이 삼각형이 외심이구나. 외심이구나 라는 걸 통해서, 음, 이제 표현을 하는데요. 외심이라는 걸 통해서 표현을 하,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여기가, 여기가 이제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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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됐고, 근데 여기가 이 씨, 여기 세타. 그럼 이 씨 코사인 세타는 요 길이, 이 길이 두 배, 여기 길이까지 잡았죠. 그까지 잡았습니다. 그렇게 잡았고, 그러면 이, 이거를 C로 표현했고, 여기 C로 표현되고, 세타에 대한 정보가 있으니까 C 값을 구할 수 있다. C 값을 구해서 숫자들을 다 대입해 놨습니다. 그런 다음엔 이제 요, 여기를 묶고 있으니 여기를 변수로 잡고, 그 다음에 길이 R, 그러니까 여기 X로 표현할 수 있고, 얘네들의 합은 주축 길이니까 주축 길이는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사니까 주축 길이 칠이고, 어, 주축 길이 칠이라는 걸 통해서 여기가 오 빼기 X면 여기는 이 플러스 X다. 그래서 이 플러스 X, X 육에 대한 코사인 법칙을 적용해서 X를 찾는 꽤 난이도가 있는 편인 이 곡선 문제예요. 쌍곡선 자체가 Y축 대칭입니다. 쌍곡선 자체는 Y축 대칭인데, 어, 여기서 그쵸? 여기 대칭되고 또 여기도 대칭되죠. 그러니 근데 여기다가 지금 평행사변형 얘기를 했습니다. 평행사변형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지금 이 길이는 이 길이랑 같은 등변사다리꼴인데 평행사변 성질에서 이 길이와도 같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어 잠깐, 아, 여기가 아니라, 아, 저 여기가 아니라 잘못 얘기했다. 여기구나.
이게 평행사변형이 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요. 이렇게 평행사변형이 된다고 했으니까 여기가 Q고 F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시작 단계에서 P, Q, F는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것을 표기하고 시작해야 됩니다. 그러면 F의 위치는 C, 영이고요. 자, 제가 이제 P의 X좌표를 구하는 것이 질문인데, 그러면 얘의 좌표는 이런 거죠. C에서 C로부터 A까지의 차 두 배만큼 왼쪽으로 간 것이다 까지는 일단 표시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이에이 빼기 C구나까지 알았어요. 이 상태에서요. 자, 이 상태에서 바로 갈 수는 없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제 조건, 두 번째 조건을 봅니다. 둘레의 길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어디서 어딜 긋냐면 얘에서 얘를 이렇게 긋는데, 이렇게 그어서 지금 만난 요, 요 점을 S라고 잡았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는 F 다시고 문제 조건을 써봅니다. 어, 큐에스 정답 보이는 대로 쓸게요. R F 다시 큐에스의 둘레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에스알피에 대해서 에스알피의 둘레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 그럼 얘의 둘레는 일단은 음, R F 다시 F 다시 Q Q S S R이라고 쓰겠습니다. 그 다음 에스알피의 둘레는 어, 에스알, 그 다음에 알피, 그 다음에 뭐 피에스 맞나요 지금? 에프피알, F, 아, 에프피알이구나. 잘못 썼다. 에프피알이에요. 에프피알입니다. 그러면은 둘레는 에프알, 에프알, 그리고 알피, 그리고 피에프인데 둘을 이제 빼죠. 둘레 길이를 빼보면 어떻게 되나 봅시다. 피에프랑 알에프 다시 같죠? 그 다음에 알피, 알피와 F 다시 큐, 알피와 F 다시 큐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빼야 되는데 에프알은, 에프알은 에스알에서 에스에프니까 이것도 빼게 되면 누가 더 기냐면 지금 에스에프가 더 길죠. 어, 그러면 지금 이 문제에서는 에스에프에서 에스에프에서 에스큐, 에스큐를 뺀 게 일이다. 여기까지 일단 나왔는데 또 무슨 얘기가 하나 있을 거예요. 또 무슨 얘기가 있냐면 음, 무슨 얘기 하나가 필요한데요. 얘기 하나가 필요하다. 그 얘기는 뭘까? 조건을 유심히 보면 여기서 어떤 얘기 하나가 있을 거예요. 조-, 어떤 얘기 하나가 있을 텐데 그 얘기가 얘기 하나 있습니다. 주축 길이가 사라는 거죠. 주축 길이가 사라는 건 이런 얘기잖아요. F에서 R까지 거리에서 F-에서 R까지 거리가 사, 이 길이라는 얘기죠. 결과적으로 지금 모양 자체에서 힌트를 주고 있지만 뭔가 닮음비와 관련됐다는 얘기를 알 수 있습니다. 다시 에프알, 알에프라고 쓸게요. 알에프에서 알에프 다시를 빼면 사라는 겁니다. 사라는 거죠. 근데 지금 이 에스알 얘랑 얘랑 평행하잖아요. 이 평행하죠. 그래서 지금 얘에서 얘를 뺀 게 일인데 얘에서 얘를 뺀 게 사라는 얘기는 여기서 이게 떠오를지 모르겠는데 S, Q, F와 R, F F의 닮음비가 일 대 사라는 정보를 준 겁니다. 지금 그런 정보를 준 거예요. 지금 이렇게 됐고 평행선인데 이게 이렇게 평행선인데 얘에서 얘를 뺀 게 일이고 얘에서 얘를 뺀 게 사라면 여기는 사에이일 거고 여기는 사비일 거란 얘기죠. 그러면 그렇다면 그런 정보라면 결국 여기가 몇 대 몇입니까? 삼 대 일이죠. 근데 이게 또 대칭성에 의해서 여긴 이, 이잖아요. 그러면 그럼 일, 일이니까 아 이거 중점이다. 원점에서 F까지의 중점이다. Q는 아까 Q 정보가 대충 나왔었었는데 중점이다까지 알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값이 어, 이분의 C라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러면 이에이는 이분의 삼씨니까 이제 A를 C에 관하여 표현할 수 있어요. 사분의 삼씨라고. Y좌표 필요가 없습니다. 필요가 없어요. 어, 접선식 우리 알고 있죠. 접선식 표현하는 방법. 접선식 표현하는 방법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어, 밑에는 뭐라고 잡을, 어, 주축 길이 아까 사라고 그랬으니까 이의 제곱, 그 다음에 접점이 A인데 A가 사분의 삼 C입니다. 접점 곱하기 X. 그리고 여기는 뭐 있겠죠. 음, C의 제곱 빼기 사. 그리고 접점 뭐가 있을 겁니다. 이게 뭐 필요 없는 이유는, 필요 없다기보다는 뭐, 피, 뭐 필요 없죠. 왜냐면은 우리가 지금 얘를 쓸 거란 말이에요. 얘, 얘. 그러니까 y가 영일 때 x를 쓸 거란 말이에요. Y가 영일 때의 x가 뭐였습니까? 아까 전에 어, 이분의 c였잖아요. 그렇죠? 이분의 c였죠. 이분의 c. 여기가 이분의 c니까 결국 사분의 삼 씨, 사분의 일, 이분의 c가 일이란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c제곱은, c제곱은 삼분의 삼십이가 되는 거고, 그러면 c는 루트 삼분의 사 루트 이가 되니까 마무리 지어서 p의 x좌표 a는 사분의 삼이다. 사분의 삼. 약분하고 얘도 약분하면 루트 육이라는 정보에 오게 됩니다. 자, 첫 번째부터 어떻게 했냐면 쌍곡선은 y축 대칭이라는 걸 이용해서 이 길이는 이 길이랑 같은데 평행사변형 얘 갖고, 아, 이등변 삼각형, 그래서 얘 좌표를 갖고선 얘, 얘를 이제 C로 표현하려고 할 건데 얘가 어떻게 될지 대략적으로 잡았어요. 대략적으로 잡았는데 그 다음 두 번째 둘레 길이에 대한 정보로부터 얘에서 얘를 뺀 게 일이더라 이거예요. 근데 정의상 얘에서 얘를 뺀 것도 뺀 것도 아니라 뺀 것이 사. 아, 그러면 일 대 사, 일 대 삼, 삼 대 일. 그러면 얘는 오와 F의 중점을 이용해서, 중점임을 이용해서 P의 X좌표를 C로 표현했죠. 그렇게 표현한 다음에, 표현한 다음에 이제는 여기서 접선을 그어서 그 접선의 X절편이 어, 이분의 C라는 걸 이용해서 C값을 찾는, 이것도 다소 난이도가 쉽지는 않았던 문제입니다.